어, 서른다섯 번째 욥에 관해서 보겠습니다. 욥이 하필이면 영어, 영어 스펠링이 잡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laughs> 영어에서 잡 치면 전부 다 직업 관련 나오지 욥이 잘 안 나옵니다. 아, 욥 해놓고 작은 제목으로 정금 같은 삶을 위하여 했는데 아까 방금 부른 찬양과 똑같습니다. 나의 가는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날 단련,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겠다, 그 말씀입니다. 욥이란 이름은 음, 이게 어원이 불분명하다. 왜냐니까 어, 히브리어로도 비슷한 게 있고 아람어로도 비슷한 게 있는데, 히브리어로는 욥이라는 이름이 미움받는 자라는 말이고 아람어로 하면 회개하는 자라는데 둘 다 또 욥 인생하고 또 맞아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어, 욥은 일반적으로 아브라함과 동시대 사람으로 생각하는데 이유가 뭐냐니까 아브라함이 백칠십오 살았거든요. 근데 욥은 이백사십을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연령대가 고를 때가 비슷하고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 자기 가문의 제사장 역할을 같이 맡았는데 욥도 자기 집안의 가장 겸 제사장 역할을 동시에 하거든요. 그리고 어, 욥기가 꽤 긴 장인데 사십이 장까지 있는 긴 장인데 출애굽이나 모세율법이 이런 게 전혀 안 나옵니다. 그래서 그 있기 전이라는 사실이고, 또 족장시대에 쓰던 화폐 단위 그 만덩어리가 크시타라는 답인데 이게 이제 욥기에 나와서 아마 그 아브라함과 동시대의 다른 지역 사람이라 생각됩니다. 욥에 대한 평가는 아주 좋습니다. 욥은 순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라, 그런 평가가 나오고, 심지어 사탄이 와서 욥을 정죄하는데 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욥처럼 순전하고 정직하여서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다, 이렇게 하나님이 인정하실 정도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그 경외한다라는 말 나오는데 경외가 한자로 보면 공경하고 두려워한다는 거거든요. 공경하고 두려워한다. 경자가 공경이란 말이고 외자가 두려워하다는 외자인데, 어, 어쩌면 요즘 시대에 그 신앙인들에게 제일 필요한 태도가 경외하는 삶 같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그런 말 하대요. 뭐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뭐 이렇게 할 때 어떤 분은 그 불편합니다. 예수가 왜 친구냐? 어? 하니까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아버지랑 같이 부르면 친구 아이가 이렇게 하는데 <laughs> 촌스러움을 맞기야 맞지만, 예, 뒤에 나옵니다만은 어, 신학적으로 말하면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우리는 주의 자녀가 맞지만 우리는 쉽게 말하면 양자입니다. 양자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어, 예수님이 우리 보고 너는 나의 벗이라 아브라함에게 말했는데 그거는 감사한 일이지만, 그렇다고 우리 입장에서 그럼 예수님 보고 예수님들의 친구입니다 이런 말하는 건 좀 이렇게 예의 없는 거죠. 경외함이 없는 거죠. 어, 경외란 말의 반대말이 만홀히 여긴다. 이걸 요즘 말로 하면 업신여긴단 말인데, 밑에 보시면 갈라디아서 육 장에 옛날 성경에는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지금 성경에는 업신여김 받지 않는다. 그러니까 자칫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좀 쉽게 생각하고 만만하게 생각하고, 물론 하나님의 속성이 사랑의 하나님 맞습니다. 맞는데 동시에 잊지 말아야 할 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거든요. 죄를 용서치 않고 심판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근데 우리가 너무 사랑 사랑만 강조하다 보면 쉽게 말하면 성도긴 성도인데 하나님께 예의 없는 성도가 되는 거예요.
죄 지어놓고도 회개할 생각 안 하고 뭐 다 용서하시겠지 뭐 이렇게 돼서 죄를 가볍게 여기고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성을 조금 소홀하게 생각하는, 그거는 정말 하나님께 큰 결례고 큰 죄입니다. 어, 욥은 하나님을 경외할 뿐 아니라 자기 자녀들에게도 경외하는 모습을 가르쳤는데 이런 말 나옵니다. 혹시 자녀들이 마음으로라도 하나님께 욕했을까 싶어서 어, 예배할 때 제사로, 제물로 제사를 드리는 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겉으로 안 내도 혹시나 애들이 조금 마음적으로라도 하나님을 소홀히 여기면 어떡할까 그런 마음 가지고 하나님을 철저히 섬겼던 그런 사람입니다. 반대되는 사람이 몇 개 나오죠. 엘리는 대제사장인데 자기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성전에서 해서는 안 될 짓을 하고 다닌다는 소문이 들리는데, 그러면 애를 불러가 막 발모가지를 풀어야 되는데 하는 말이 얘들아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않다 이런 말 합니다. 자식을 망치는 거죠. 그 다음에 사울 같은 경우에도 하나님이 그 아말렉 사람을 다 진멸하라 그랬는데 그 살찐 소와 왕을 붙잡아 놓고 어 뭐 갑니까? 이것 때문에 사무엘이 혼내니까 사무엘도 하는 말이 제발 백성들이 기다리니까 좀 내 민망하지 않게 좀 나와 함께 가달라 이런 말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더 두려워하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자칫하면 우리도 신앙생활이 오래되다 보면 하나님이 그저 쉬워질 수 있습니다. 좀 나쁜 의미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한도 없이 편해지는 거죠. 예배 시간에 이렇게 억지로 끌려오신 분이 좀 있잖아요. 가족들 때문에. 그러니까 청년들인데 엄마한테 끌려오고 있는데 이 친구들은 하필이면 내 대각선 쪽에 앉으면 예배 시간 전부터 예배 마칠 때까지 계속 폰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이 얼마나 불편한지 막 마음 같으면 막 뒤가 막 뒤통발을 한번 때리고 싶은데, 물론 마음을 이해합니다. 저리라도 데리고 오는 마음도 이해하는데 한편으로는 데리고 오는 뿐만 아니라 데리고 왔으면 좀 이렇게 바로 자세에 대해서 바로 가르치는 게 필요한데, 그런 거 보고 또 물론 시험들은 내가 또 문제가 있지만 우리가 좀 자녀에 대해서 잘 가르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죠. 욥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의인이라고 부르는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란 말이 어떻게 됩니까? 혹시 여러분 어제 그 티비에 피디수첩 보셨습니까? 안 보셨죠? 예, 예, 보셨군요. 저는 예고편 보고 저 피디수첩 별로 안 보는데 어제 일부러 봤거든요. 보니까 보는 내내 참 민망하고 낯이 뜨거웠습니다. 다락방이라는 거는 그 이광수 집단인데, 그가 이제 사이비 이단 판정 받았는데 남들 볼 때는 다 이제 기독교로 보니까, 근데 그, 그 팀들은 전도가 최우선이에요. 전도하면 무조건 다 된다. 전도하면 다 용서하신다. 이런 거라 가지고 보니까 뭐 그 이광수라는 자가 그 신성시 되고 있고, 어 뭐 내가 볼 때는 그 뭐 죄송하지만 목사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단체로 룸사롱 가고 막 가들은 우리는 다 용서받았다. 이게 너무 강하니까 지금 죄 짓는 거에 대해서 전혀 문제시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목사들이 술 마시러 가고 성매매하러 가고 이게 오죽했으면 내부에서 고발이 튀어나왔습니다. 그 다락방이 전국에 팔백 개 정도 교회가 있는데 대구에 있던 어느 다락 목사님 소속이 이분이 이제 고백하고 이제 자기는 탈퇴한 거예요. 이분이 이제 내부에 다 하는데 그 참 부끄러운 얘기 많았습니다. 그 이광수라는 인간이 그 마이바흐라는 사억 오천만 원짜리 차를 두 대 사가지고 한 대 자기 타고 한 대 지 아끼는 후배 목사 태워주고 지 시계가 일억 육천만 원짜리인데 그거를 설교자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 그 정도 되면 이미 이제 감각이 무뎌진 거예요. 이게 전국에 뭐 세계 하나밖에 없다 해서 이러는데 이제 그거 보고 따라다니는 성도들도 한심한 거고, 그러니까 누가 그런 말 종교적 가스라이팅이라고. 그러니까 벌써 이 사람들한테는 이 양반이 하나님 대리인처럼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 사람들이 그 그렇게 엇나갈 수 있는 근거 중에 하나가 자기들은 하나님께 좋은 일 하니까 하나님께서 내 모든 죄를 용서받았다는 거죠. 혹시 옛날에 밀양이라는 영화 보셨습니까? 자기 아들 납치돼가지고 왜 죽고 그러니까 밀양 가서 사는데 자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신앙 갔잖아요. 근데 나중에 이제 애 죽인 범인이 발견돼가지고 감옥에 있는데 전도연이 신앙생활 하면서 이제 용서하라는 게 자꾸 와가지고 용서하려고 면회 가는데 깜빡이 가있던 그 양반이 감옥에 가가지고 예수를 믿은 거예요. 자기가 가해자고 피해자 엄마인데 오면 사과해야 되는데 뭐 가냐니까 할렐루야, 나는 이 안에서 주님 만나고 용서받았습니다. 자매님도 하나님 만나고 용서받기를 바랍니다. 이런 망발을 해요. 그러니까 전도연이 자기는 용서하러 갔다가 그런 말도 안 되는 말을 듣는 바람에 갑자기 신앙을 탁 놓거든요. 근데 그 영화가 주는 울림이 컸던 게 혹시나 우리가 불신자들 앞에 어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하셨다, 그건 사실인데 반면에 그에 대한 어떤 책임 있는 삶을 안 살고 나는 다 옛날에 지었던 죄, 지금 짓는 죄, 앞으로 지을 죄 용서받았다. 근데 그 말에는 삶으로 책임을 져야 되거든요. 죄를 안 질러 그러고 지금 짓는 죄에서도 가슴 아파하고 회개해야 되는데 이게 잘못돼 버리면 나는 용서받았으니까 끝났다. 니는 비록 피해자 어머니지만 하나님 못 믿, 안 믿으니까 너는 죄인이다. 용서받아라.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어제도 내가 보면서 불편했던 게, 하, 저게 또 일반 사람한테 기독교로 나갈 건데 어떡할까 말이 많은데 어쩌면 우리 삶 가운데 그러니까 내가 의인이냐 물었을 때 여러분 만약에 어, 여러분 보고 교회 목사님이 어, 집사님은 의인입니까 악인입니까 물으면 정답을 뭐라 하겠습니까? 의인입니까 악인입니까? 정답을 미리 말씀드리시자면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죄 있는데 내 죄를 없다 해줄게 해가지고 의인이 아니고 본래 말하면 이게 나오죠. 칭의, 의롭다 칭해 주신 거예요. 내가 의로운 게 아니고 난 더러운데 하나님이 죄 안 봐줄게, 죄 없다 할게, 의롭다 해줄게. 이게 칭의거든요. 그리고 뒤에 나오지만 하나님이 자녀된 것도 예수님하고 동급이 아니고 우리는 입양된 겁니다. 입양된 거. 양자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면서 끊임없이 그분께 날 불러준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고 감격하게 있어야 되는데 신앙생활하면서 내 삶 속에 구원의 감격을 잊어버렸다. 이게 당연히 생각된다 라고 생각하면 벌써 이제 신앙에 이제 병폐가 들기 시작하는 거죠. 그때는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다가는 꼭 진짜로 다른 사람한테 너무너무 교만하게 볼 수 있는, 그래서 내가 나의 나 된 건 바울의 말처럼 오직 은혜로 된 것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보다 잘난 것도 없고 그 사람보다 우월한 것도 아니고 저, 어, 그 사람이 깨닫지 못한 것에 대해서 안타까워해야지 마치 우울한 입장에서 가지고 나는 용서받아야 돼, 너는 죄인이네, 이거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가족들 전도할 때도 제일 그 쉽게 말하면 불신자들 전도하기 힘든 까닭이 뭐냐, 그들 입장에서 꼴보기 싫은 게 뭐냐니까 니랑 내랑 똑같은 데 사는 거는 자기는 이렇게 의롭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꼴보기 싫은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더 겸손하게 더 낮춰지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욥이 동방 우스 땅이 큰 부자라 나오는데 아들 일곱에 딸 세 명이고 재산이 쭉 납니다. 양 칠천 마리, 낙타 삼천 마리, 소가 오백 겨리. 오백 겨리 하면 겨리가 그거든요. 두 마리를 한 겨리 하거든요. 소 천 마리죠. 암낙이 오백, 종들이 많았다. 아, 근데 이제 잘 아시는 욥은 이제 사탄이 하나님께 이제 욥한테 쉽게 말하면 얘기하는 거죠. 어, 하나님께서 복 주니까 잘 사는 거지, 복 끄다 가면 대반 저 하나님 버립니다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럼 한번 해봐라. 그래서 재산을 다 날리고 아들 딸 다 날리고 그래도 욥이 입으로 죄 안 지니까 어, 사탄이 와서 지 몸뚱아리 멀쩡하니까 그렇습니다 하니까 그러면 욥의 생명은 손대지 말고 마음대로 해봐라 하니까 욥이 막 뭐 온몸에다 병 생기잖아요. 그래서 기와장 긁으면서 막 하는데 그때도 욥이 범죄하지 않죠. 근데 이제 어, 우리 볼 때 우리나라 말에 시험이란 말이 두 종류거든요. 영어에는 temptation하고 테스트인데 학교에서 치는 중간고사, 기말고사는 temptation 아니고 테스트입니다. 그러니까 네 실력이 어디, 어디 정도냐. 그리고 더 발전된 걸 위해서, 그러니까 기독교적으로 말하면 요 테스트는 연단, 더 신앙의 성숙을 위한 과정으로 치는 어떤 중간고사 같은 게 연, 테스트고, temptation은 죄에 빠뜨리기 위한 유혹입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하는 거는 temptation이고 하나님 주시는 것은 테스트죠. 근데 시험이 왜 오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연단도 있지만 상당히 많은 경우는 우리의 부족함 때문에, 내 실수 때문에 시험 받는 거를, 연단 받는 거를 하나님이 나를 테스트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잘못했으면 회개해야 되지, 회개 안 하고 다 크게 서실락 한다 이래 되는 순간부터 일반 사람들이 이해 못하는 광신자가 돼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상식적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사탄의 한계가 있습니다. 사탄 하나님께서 막 참소하는데 이간질을 시키는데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것밖에 못해요. 그러니까 재산을 손대라. 그럼 재산 손대고, 생명은 손대지 말고 몸에 손대라. 그러면 병이 나게 해도 죽이지 못합니다. 여러분, 제가 그거 내놨는데 지옥의 주인은 누굴까요? 일 번 하나님, 이 번 사탄. 지옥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우리 옛날 불교 세계관 생각하면 어, 지옥 하면 막 마귀가 왜 지배 안 합니까? 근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지옥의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사탄은 어, 미혹하는 자고 나중에 결과적으로 같이 지옥에서 심판받을, 멸망받을 존재지, 하나님이 천국의 주인도 하나님이시고, 그러니까 하나님 주권 아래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귀가 시험하는 것조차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범위 안에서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temptation이라 할지라도 그건 하나님께서 주시는 범위 안에서만 가능하다 보시면 되고, 자, 이제 본론 나옵니다.
아까 말했지만 욥이 이유도 모르는 새 하루아침에 그냥 재산 다 날아가고 다 빼앗기고 죽고, 심지어는 종들도 다 죽고, 자기 피덩이 같은 열 명의 자녀들도 한날 아침에 같이 몰살당하고, 자기 몸에는 부스럼이 나고 잿더미 앉아가지고 토기 조각으로 막 끓고 피고름이 나는 그 상황인데, 아내가 그렇게 사이좋던 아내가 얼마나 심한지 신랑 보고 이것 보고도 네가 아직 하나님 믿는다고 하나, 그냥 막 저주하고 죽어보라 이렇게 저주하고 하죠. 근데 그때 또 욥이 입을 열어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허허 어리석은 여자여 네가 말이 좀 어리석다 그렇게 말립니다. 자, 그리고 그 후에 이 참람한 소식을 듣고 욥의 친구들이 오는데, 맨 처음에는 엘리바스, 빌닷, 소발 세 사람이 왔고, 후반부에 엘리후라는 사람이 오는데 이 사람은 좀 젊은 사람입니다. 하여튼 요 친구들이 처음에 와가지고 욥 보고 기가 막혀가지고 욥 보자마자 멀리서 가지고 웁니다. 너무 기가 막히니까. 자기가 알려주면 부자고 참 당당한 사람이었는데 하루아침에 거지 문둥이 돼서 있으니까 너무 기가 막혀가 한참 울다가 칠 일 동안 아무 말을 안 합니다. 그러고 있다가 이제 친구들이 욥을 위로한다고 위로하는데 이게 이상해요. 욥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사십 몇 장인데 이게 친구하고 욥이 서로 변론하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읽다 보면 지금 내가 누구 말을 읽는지 모를 정도로 헷갈리는데 쉽게 말하면 이 말입니다. 친구들이 처음에 욥한테 아이고 이거 우야노 괜찮아요. 근데 위로는. 근데 문제는 이런 말을 조심스럽게 욥아 까닭없이 고난 당하겠나, 잘 생각해봐라. 네 하나님께 무슨 죄 짓고 회개 안 한 거 없나, 이렇게 위로하다가 욥에게 인과응보라는 식으로 말하죠. 근데 욥은 아무리 봐도 그런 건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니다 나 그런 거 없다 하니까 친구들이 에헤이 이봐라 또 어? 힘들어하니까 좀 사람이 삐딱하네. 죄 지니까 벌받지. 네 죄 졌다 생각해봐라. 욥이 없다. 나중에는 아주 노골적으로 너 임마 지금도 교만하다. 네 죄 짓고 벌 받는데 회개 안 하고 이러면 되나? 이러니까 벌 받는다. 욥이 막 속이 문드러지는 거죠. 그래서 그 내용이 계속 나옵니다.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 식당 가면 교인들 가게에 자주 붙어 있는 게 대표적으로 내 시작은 미약에서는 창대를 하십니까? 경북여상에도 그 학교에 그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욥기에 나오는 말씀이긴 한데 욥 말이 아닙니다. 욥 말이 아니고 그 빌닷이라는 사람이 욥에게 와서 말하는 중의 내용입니다. 말 내용은 조, 참 희망적이 좋은데 붙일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붙이려고 하면 사랑하는 자의 내용을 잘 같이 그걸 붙이면 되는데, 그러니까 이거죠. 부자 되고 싶고 지금 처음에 구멍가게처럼 작게 하지만 나중에는 내가 재벌 돼보겠다는 그런 야망이 있으니까 붙이는데 조금 요 구절은 조금 내가 볼 때는 적당하지 않지 않나 그런 어, 생각이 듭니다. 욥이 이제 고난당할 때 자기 마음을 말하는데 보세요. 내가 태어날 때 알몸으로 나왔는데 다시 알몸으로 돌아간다. 넘깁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고 거두가셔도 여호와시다. 이렇게 처음에는 어, 굳건하게 말해요. 그, 그 다음에 자기 부인이 자기한테 막 저주할 때도 어, 그대의 한 말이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이제 화도 받지 않겠느냐. 잘 말하는데 이제 부인도 자기를 원망하고 친구들과 자기 속을 디비놓으니까 욥도 마음에 시험 들죠. 그 욥도 인간입니다. 삼 장 보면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 생일을 저주하니라. 차라리 안 태어났으면, 엄마 태중에서 그냥 죽어버렸으면 좋았을 걸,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욥이 너무 의인화되면 안 돼요. 욥도 사, 사람이고 안 그렇습니까? 이유도 모르겠는데 계속 고난당하면, 그 뒤에 나옵니다만은 욥이 고난당하는 게 한 두 달, 세 달이 아니고 성경학자에 하면 무려 그 기간이 삼십 년, 삼십 년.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그 기간 동안에 욥이 한 번도 안 변하고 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하면 오히려 더 비인간적이죠. 욥도 충분히 하나님께 시험 들고 원망하고 고민하고 주님 왜 이렇게 합니까? 내한테 왜 이러십니까? 라고 해요. 그런데 어, 그 과정이 깊어지면서 욥 십구 장 보면 좀 이상한 말 나옵니다. 내가 알기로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이게 뭐냐니까 구약에 거의 처음 나오는 이 부활신앙에 관한 얘기입니다. 욥이 지금 너무 힘드니까 이 지경에서 살아남는 게 힘든 것 같고 내가 죽었어도 끝이 아니고 내가 죽은 다음에 주님 만나겠다, 그런 말이 언뜻 비치거든요. 그리고 어, 이십삼 장 아까 불렀던 찬송입니다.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안 보인다. 왼편에도 왼편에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오른편으로 돌이키시나. 그러니까 하나님 있는 거는 마치 싶은데 내가 아무리 기도하고 찾고 새벽 기도하고 금식하고 철야해도 응답을 안 하는 거예요. 분명히 내가 이때까지 몇십 년 동안 예수를 잘 믿고 믿음의 확신도 있는데 갑자기 주님이 출장하신 것처럼 연락이 딱 끊어진 거예요. 미치겠죠, 미치겠죠. 근데 십 절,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이 고백을 할 줄 압니다. 그러니까 욥이 참 인간적인 게 때로는 원망하고 때로는 하나님께 막 시비도 했다가 또 때로는 또 추스리고 또 회개하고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욥이 고난이 우리, 우리 성경에는 안 나오거든요. 근데 그 히브리 구약 성경을 아람어로 바꾼 칠십여 경 보면 욥이 고난 시작, 욥이 고난이 시작할 때부터 백칠십 년을 살았고 욥이 이백사십에 죽었다라고 나오는데 우리 성경에는 욥이 고난 끝난 다음에 백사십을 더 살았더라고요. 그 보면 욥이 이백사십에 죽었고 칠십 세에 고난당하기 시작해서 삼십 년 동안 고난당하고 어, 그리고 백칠십, 백사십을 더 살았다. 그게 뭐 삼십 년 나오죠. 이건 참 우리가 생각하는 거의 뭐 삼십 년 가면 이게 거의 평생인데 평생을 지독한 고난 속에 살았습니다. 근데 그렇게 길게 지나가다가 드디어 욥 삼십팔 장에 하나님이 딱 등장하십니다. 길고 긴 침묵을 깨고 등장하시는데 하나님이 등장하자마자 폭풍 같은 질문을 합니다. 욥에게.
욥은 드디어 하나님 나타났으니까 좀 이제 하나님께 위로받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하나님이 더 강하게 나옵니다. 천지를 창조할 때 네가 봤냐? 하늘을 만들 때 네가 봤냐? 구름을 만들 때 네가 봤냐? 벼락을 할 때 네가 봤냐? 바다를 만들 때 네가 계속 묻는데 요, 욥이 그에 대해서 한마디도 못해요. 저는 모릅니다. 저는 못 봤습니다. 저는 모릅니다. 모릅니다. 근데 그 내용 중에 좀 재밌는 게 나오는데 욥기 제가 적어놨던 사십 장 보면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베히못을 볼지어다 나오는데 베히못이 누구냐니까 뒤에 쭉 설명이 나오는데 이거 누가 봐도 공룡이에요. 사십이 장 보면 입에서 연기가 나오고 불이 뿜다 하고 막 그런 나오는데 창조과학자들은 하나님께서 창세기 때 창조하신 공룡이 바로 이거다. 그러니까 공룡의 이름 자체를 우리가 뒤에 지었으니까 이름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나온다는데 우리 일반 과학에서 배우는 거는 어, 공룡이 멸종된 시대가 육천오백만 년 전이고 인류가 나온 게 이백만 년 전이거든요. 그 최소한 공룡하고 사람은 함께 못 살았다는 게 일반 과학에서는 증거인데 어, 욥기 보면 창세기 초반부에 공룡이 살았다. 쉽게 말하면 노아 홍수까지 살았다. 이런 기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욥기를 결론 내면서 어, 욥기에 이제 모든 고난을 마무리하면서 욥이 사십이 장 오 절 보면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보옵나이다. 나름대로 욥도 신앙이 좋은 사람인데 고난을 통과하면서 욥이 하는 말이 뭐냐니까 내가 그전까지는 하나님께 대해서 귀로만 들었다. 근데 고난 통과하니까 내가 하나님을 눈으로 보는 것 같다. 다시 말하면 고난이 자기에게 유익이란 말이죠. 신앙이 성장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마귀는 욥을 temptation, 유혹했지만 결과적으로 하나님은 그 시험을 욥에게 테스트해서 신앙이 더 성장하게 만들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욥에게 와서 욥을 정죄했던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혼내십니다. 너희가 뭣도 모르고 너희 마음대로 욥을 죄졌다고 정죄하냐. 욥이 너 위해서 기도하라 좀 너희는 망한다. 나중에 욥이 자기를 정죄했던 친구를 위해서 욥이 대신해서 예배드리고 기도해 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친구들을 용서하신 장면이 나오고 욥이 처음보다 두 배 딱 보면 앞에 나왔던 그 재산 있잖아요. 뭐 몇 마리, 몇천 마리, 몇십 마리 곱하기 이의 복을 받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은 똑같이 아들 일곱에 딸 셋을 받습니다. 제가 좀 그 생각이 없어요. 삐딱하게. 아들 일곱하고 딸 셋이 있다가 죽었는데 그 애들 죽고 나중에 새로운 아들 일곱하고 새로운 딸 세 명이 나온다고 가슴에 묻은 개들이 잊어지겠느냐? 안 잊어지겠죠. 그건 그겁니다. 근데 우리가 잊지 말 거는 뭐냐니까 욥이 가진 부활신앙이 있으면 이게 해결되는 거죠. 이미 먼저 가슴에 묻은 그 아이들은 영원히 이별하고 소멸된 게 아니라 천국에 다시 재회할 거고 또 내게 해준 귀한, 그러니까 재산은 곱하기 이가 됐잖아요. 근데 자녀는 열 명이 죽었는데 그러면 스무 명이 나와야 되는데 열 명이 나왔잖아요. 그 말은 뭐냐니까 이미 있던 열 명이 소멸된 게 아니라 천국에서 있고 재회할 거고 또 열 명 나왔으니까 이것도 배가 된 게 맞죠. 맞죠.
예. 그래서 이후에 백사십 일 살면서 자손 사대를 봤다. 어, 야고보서 보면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계시는 자신이라. 밑에 제가 신정론 적어놨는데 욥기 가장 큰 어려운 신학적 주제가 신정론입니다. 이게 뭐냐니까 하나님은 늘 의로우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악하지 않고 옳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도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이해 안 될 때 많잖아요. 왜 전쟁이 우크라이나 전쟁이 나가지고 저렇게 많은 사람이 죽어가고 어, 이 세상에 악이 넘쳐나고 길 가다 묻지마 범죄 또 뭡니까 자동차 급, 급발진해가지고 사람이 죽어가는데 걔들은 뭔 죄가 있냐, 도무지 이해 못하겠다, 하나님 살아계신 게 맞나, 이런 말을 하는데 성경에 주시는 정답은 비록 우리가 그 과정을 하나님의 깊은 마음을 이해할지 못할지라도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순간에 의로우시다. 그래서 절대 욥이 초반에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이해 안 된다고 함부로 하나님을 판단하고 뭐 주님이 살아계시네 안 계시네 그런 말로 범죄하지 말고, 비록 내가 이해하지 못하지만 우리가 완전히 해결할 때는 언제냐니까 이 땅을 마감하고 주 앞에 가서 그때 우리 이해하지 못했던 것, 엉어리졌던 걸 주님께 다 토해놓고 음, 고린도전서 십삼 장처럼 그때는 얼굴로 얼굴을 맞대어서 본다. 지금은 희미한데 그때는 우리의 모든 이성과 지혜를 뛰어넘어서 깨끗하게 해결될 거다. 그런 소망 가지고 어, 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여러분도 살면서 어, 이해 없는 억울한 일 당할 때 많죠. 또 예수 믿는 사람은 억울한 일을 더 많이 겪는 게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옵션이 더 있잖아요. 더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도 참 억울할 때 많은데 그때 어, 화를 화로 풀지 말고 그때 그 에너지를 고스란히 가져서 하나님께 마음을 토해놓고 하나님께 어, 니도 내 마음 알지 그런 마음을 들어야 신앙이 성장한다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때 우리 옛날에 했는데 세월호 사건 생길 때 그때 한 현수막을 저는 아직 기억 못, 잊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그 유가족이 있었던 현수막인데 하나님은 우리 마음 아실 거예요. 자기 자녀를 잃어보셨으니까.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사건 났을 때 뭐 이게 올리 익하기 전에 먼저 할 건 뭐냐니까 얼마나 마음 아플까를 보듬어 주는 게 필요한데 그때 우리가 너무 좀 매몰차다는 생각도 해보고 하여튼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때도 하나님은 아신다는 마음 가지고 나가는 게 그게 우리 신앙에 유익할 줄 믿고 그렇게 살아가시는 분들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알 수 없는 고난 때문에 평생을 어려워했던 욥, 그러나 결과적으로 주님께서 단련하신 후에 정금처럼 나왔던 욥을 보면서 우리 삶을 돌아봅니다. 이해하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하는 많은 겪지만 그때 억울해하고 분노하기보다 욥처럼 묵묵히 주의 은혜를 바라고 주님 주시는 결론을 바랄 수 있는 믿음 주시고 인내하고 또 연단의 과정을 잘 겪어서 더욱더 성장하는 그런 모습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